자, 여러분, 저는 인천역에 도착을 했고요. 오늘은 인천 월미도의 자랑 월미 모노레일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뾰로롱.
아, 바뀌었네. 인천역이 여기 아니었는데.
난 몰라, 처음 와봐.
바뀌었어. 이사하면서
아, 끝났어요?
6시까지라고 돼 있잖아.
아, 그 막차가 돌아오는 시간이 6시고요. 여기 역은 5시.
아, 허. 세상에, 이게 뭐야.
10분 늦어도 우리 못한 거야?
이럴 수가, 어떡해, 여러분.
여기 또 언제 여기 올라오면 시간 내서 와야 되는데.
어떻게 이럴 수가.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
6시까지라 그래가지고 6시까지 오면 되는 줄 알았지.
짜잔, 월미도에 도착했습니다. 모노레일 못 타서 월미도 왔어요. 뭐야, 물이야 이거?
그러게?
와, 물놀이 보트.
보트 타는 건가 봐.
너 물 VR도 있어.
앉지 말래. 아, 이거 앉아가지고 타는 그것도 없어.
우와.
타보고 싶다.
자, 이렇게
짠내 한번.
천천히 올라가면 저렇게 멋있는 바다에. 자, 어떠세요, 여러분? 너무 멋있지 않아요?
와, <laughs> 너무 예쁘다.
나 문어랑 번데기. 제가 벌레는 되게 싫어하는데 번데기는 또 먹어.
번데기 냄새 확 난다.
번데기.
뭐야?
모나도 나왔다.
아, 괜찮아요.
네, 원래 이렇게 말랑말랑 해야 되나요?
오, 이제 슬슬, 오! 올라간다, 올라간다. <laughs> 오! 오!
여기 앉으시면.
오! 아! 오! 오!
오! 오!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. 오! 올라간다! 오! 끝났어요, 이제.
오, 잘했다. 에이. 아, 너무 갔다. 아씨, 너 한 번만 해봐. 헉, 너무 갔어.
그러게. 나 얘 봤어, 어떻게?
아, 너무 갔어.
위로 올려?
다른 거야, 다른 거. 아, 뭐야. <laughs> 아, 폭망.
오늘 월미도 방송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